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탑 도벽 루시안. 탑이라 탑을 가야 되는데 미드를 갈까? 어디를 갈까? 일단 형님들 한번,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르블님 미드 가심? 탑 가심?
가끔 적막 속에서 난 여전히 그녀의 목소리가 들린다.
음, 저 녹화할 거라 제가 탑 갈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석으로. 자, 자 형님들 원래 미드 카사딘이라 두드려 팰 수 있는데 대신에 그냥 탑을 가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안. 음, 이거 살짝 도벽이라 한번 터뜨리고 싶긴 한데
바람 속에 냉기가 느껴지는군.
여기 있죠? 뭐 돌아다닐 필요가 없네. 어차피 와드로 올 수도 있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생각인데 위쪽에서 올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반가워. 어디든 네가 서 있는 곳이 고향이지. 에이!
퍼스트 블러드.
죽음이 반기는구나.
제 점멸 왜 저리 짧게 쓰냐? 여러분들 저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지옥이 그 뒤를 따를지니.
일로 가면 먹나? 일로 갈게요. 그냥 맞으면서 가겠습니다.
됐고, 내 총이랑 얘기하시지.
이렇게. 자, 이러면 제가 손해본 거고 경험치 먹었고. 네, 큐는 안, 큐는 그 마지막 평타만 안 맞으면 되니까.
모르고 당하는 알고 당하는 게 나을걸. 피해보시지.
저 마체테라 이제 포션 먹어야 될 거예요. 우리 주머니 돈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이렇게 여러분들 도벽 루시안이 일 티어 빅토르 그냥 두드려 팬다는 거야. 또 다이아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너무 심하지 않아요?
죽어야.
그 다음에 도벽이기 때문에 마나 수급 잘 되지.
구원의 힘을 쏴보여주는 공격은 해도
레이저 찍, 레이저 찍, 레이저 찍.
오늘이 최선을
오케이, 포션 하나 나왔다. 이러면은 딜교하는 의미가 있죠.
자, 복 봐주겠습니다. 와드 없나? 아이고야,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땅땅 돈 먹어주고. 원래 비스킷 안 찍는데, 아, 비스킷 안 찍는데래요.
종이 쑤시는
여러분들 말 실수했네요. 쏘리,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laughs> W 딜 넣어주고 땅땅. 아니 이렇게 흘리지 말고 웬만하면. 저 딱 먹을 때 빵빵빵 빵빵까지. 오케이, 완벽합니다.
떠넘치지.
피 채워두고. 오케이, 저 형 미드 간다.
내 그림자
빵빵빵 빵빵빵. 와, 이거 진짜 개맛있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보다 빨리 쏠 수 있을
와, 저거 어떡하니? 빵. 까비. 저 맞았으면 완벽했는데.
너란 먹을
빵빵. 구십 원. 야, 거기만 있어.
반짝에 넣어주지.
아, 아파 아파. 저건 맞지 말고.
저주받은 존재들은 결코 쉬는 법이 없지.
달려! 준비 준비!
사람 봐가면서 건드려면
그렇지, 이거지.
해주지. 좀 담으시지.
제압되었습니다.
이기지 않냐? 이기지 않냐? 이기지? 그렇지! 이러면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자, 깔끔하게. 저거까지 이겼다. 이러면 끝난 거예요. 네, 형님 렉 안 걸려요.
지옥 받아주지 않다.
아, 자, 다행입니다. 아, 어딨냐, 텔. 아, 템 잘못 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캐리합시다. 아, 템 뭐야 이거. 템 잘못 샀어. 급해가지고. 잘못 샀어. 이렇게 하면은 하드 캐리를 할 수 있다는 거야. 탑 더블 루시안으로.
썩은 내가 나는군.
딜갱 해드림.
적을 처치했습니다.
추적자에게 규칙은 필요 없.
이렇게 육 렙, 선육 렙 찍으면은 어, 얼마나 좋아. 탑 도벽 루시안. 별 말씀을. 이러면 이제 팀원들이 이런 말도 합니다.
식은 죽 먹기.
요렇게 도벽 루시안으로. 이제 빅토르 이게 빙하의 장갑 먼저.
날 용서할지.
빙하의 장, 장갑이래. 빙장 나오면은 살짝 사려주시고 딜교를 그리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너무 잘 컸기 때문에 이 판은 그냥 딜교를 할게요. 이런 식으로 빌조토 믿고 하겠습니다.
도망쳐봤자
근데 이거 저러면은 이제 궁이 있어서 살짝 불안해요, 솔직히. 하지만 해보, 해본다는 거.
날이 다가오고
레이저 깔깔한데 맞죠 뭐. W로 딜만 Q까지. 오케이, 까비 맞췄으면 완벽했는데. 자, 밑에 가서 와드 하나 박고 오겠습니다. 그부형 슬슬 올 것 같아서 와드 하나 박아주고 신발 나왔고
모든
빌저도 빨아주고 도망가는 거예요. 안 맞거든. 왜냐, 난 신발이 있어.
죽음의 의미는 예전과 달라진 지 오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Q 쓰는 거 아니에요. 쉴드가 끝나면 Q각을 보는 거지.
학살 중
총을
일 레벨 W 찍으면은 딜교 poking 되고 poking 딜교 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거죠. 추노 W 맞추면 추노가 된다. 그걸 라인 클리어 좋아서 일 렙 W 데미지도 세고 Q를 찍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음, 자, 그부가 여기 있었죠? 밑에 와든지 잘 모르겠는데 좀 더 깊게 한번 와드를 해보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 와, 와든지 모르는 거 같은데?
맛이
오케이, 여기까지 풀 빼주고. 저 플래시 쫓아가도 잡기 애매합니다.
새로운 날, 새로운 전투가 생기기 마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요? 저거를 땅이나?
총싸움이 최고지.
이거 돈 좀 먹어볼까? 오케이, 오케이, 집 가자, 집 가자, 쿨하게 집 가자.
내가 총을
이렇게 딜교를 해도 된다는 거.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르블랑 잘 받고요.
식도 분노일.
텔 오는 거 바로 알아서 딜교를 한 거고. 그부형 미드네요. 이거 타워 돈 좀 먹어보자.
제압되었습니다.
정의를 구현하긴 어렵더라도 하는 데까진 해본다. 마지막 한 발.
아, Q를 너무 이상하게 썼는데? 한번 욕심 내볼게요.
사딘이 형도 저기 있네요. 세 번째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울프 이상하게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는데? 와, 세 번째까지 먹었다. 와, 잠만 얘들아, 삼천 원 있다. 얘들아, 돈이 너무 많아. 기다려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존버만 쳐. 캐리할게. 야, 얘 팔아 그냥. 이거 필요 없어. 광전사 얼마야? 야, 들고 있어.
악마는 언제든 제 몫을 챙겨.
진짜 저거 잘못 사가지고. 얘들아, 빅토르 하나 거리에다 이천 원, 이천 원 들고 있는데 나 지금 사천 원 넘게 들고 있다. 도백 이백오십. 탑은 노플. 그 소리는 뭐다? 솔킬. 리얼 솔킬. 앞대시 몰라 평타 더블유 큐 맞춰주면 궁 쏘러 가면 끝. 어렵지 않은 콤보.
무자비가 곧
그 녀석은 아 그렇게 되면 이 녀석은 다운. 깔끔하죠? 더블유로 한번 딜 후드려 패주고. 그부형이 살짝 어딘지 몰라서 근데 솔직히 겁나는데
잔뜩 긴장하시고
탑 땅골일 수도 있어요. 땅땅 여기까지만. 오케이, 좋아요. 슬슬 쪼여볼게요. 헤카림 부를게요. 이거 아예 아예 맵이 어두우니까 앞대시 계속 쫓아가는 거죠. 이렇게 잡아요. 그부형 있을 것 같았어요. 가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후드려 패면 된다는 거.
하늘에 낙인을 찍힌
너무 맛있잖아. 냥냥하이. 냥냥님 유튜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기 다야 이, 삼 구간이고. 야, 놔줘 놔줘 놔줘. 다야 이, 삼 구간 영상각 너무 잘 나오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나 사이드면 이제 못 막지 않나 얘네?
날 악마라고 부르더라.
탑 루시안입니다. 네, 탑 루시안, 도벽 루시안 개사기예요. 여러분들 진짜 하세요. 꿀을 먹으려면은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아니, 팔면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팔아. 아, 까비 안 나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들고 있어. 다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어디다 와드를 하면은, 아, 가볼까? 이즈가 이기지 않나? 큐. 아니, 그렇지.
중입니다.
어, 이거 와드였어. 내가 잘못 본 거 아니, 와드였어. 그렇지.
야, 타워로 돈, 돈 벌자.
정말 마법하냐?
뭐야, 너 왜 들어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총잡이에게 덤비는
고맙다. 뒤에 팀원도 있다고 들어오는 거야 혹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초원에 그림자만 남는
어, 적불로 나오는데 먹고 싶지 않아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에서 유일한 인간은
와줘 와줘 와줘야지 이거 공짜인데.
멍청한 양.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데 이거 쭉 밀지 않나? 모데카이저 있지 싶은데? 어디 갔지? 자, 여기까지 먹고 집 가겠습니다.
인간의 사악함 그림자 더 커지는 법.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누구나 할 수 있어. 탑 루시안은 더군다나 탑 챔프 상성이 되게 좋은 챔프라 웬만한 거 그냥 나오면 다 이기고 진짜 개사기.
학살 중
아직도 내 귓가엔 황야의 곡조가 울려 퍼진다.
블랑아, 나 좀 한다. 너 말고 나 자식아. 이런 말 한번 해주셔도 됩니다. 왜냐? 진짜 잘했거든. 내가 전라인의 킬을 관여를 했거든.
천국에 가본 적은 없어. 하지만 난 지옥을 몰고 다니지.
어우, 날라오나?
전장의 지배자.
딱 잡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 닦고. 빅토르가 약하니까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상은 답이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손버릇이 고약하네 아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딱 문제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십오 분에 이렇게 타워 쌍탑을 미는 이런, 아 뭐야, 이런 경우를 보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모랑으로 피우 깨알깨알 해주고 밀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엉덩이 좀 때려주고 여기까지 도망칩시다. 어우, 궁 잘 썼고. 앞궁 쓰나요? 뒤, 뒤, 뒷무빙. 죽기 싫어요. 아니, 하나 먹은 거 싫어요 이거. 두 개 먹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아, 때릴 걸 그랬나?
전장의 지배자.
아니, 저만 뭔데? 오케이, 이렇게 하면 여러분 캐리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하는 탑 루시안 도벽 개꿀 끝.